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황황황 황둥입니다. 안녕. 하하. 네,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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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인크래프트 바로 베타 버전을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 건데, 오늘 여러분들한테 리뷰를 할 버전은요, 대신 이 버전까지 <laughs> 나왔는지는 왜 모르겠지만, 예, 일 점 일일 점 영 점 어? 맞나? 영 점 일영 버전입니다. 그러니까 어, 두 자릿수가 두 개나 들어갔어요, <laughs> 여러분들. 네, 일 점 일일 점 영 점 일영 버전. 네, 한번 그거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그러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먼저 여기서 상점을 들어가서, 네, 먼저 상점을 들어가겠죠. 상점에는 어떤, 어떤 신기한 것들이 나왔는지 그런 것들 한번 봐야 되니까요. 근데 여기 보면, 네, 엄청난 신기한 그런 거가 이제 뭐 그런 텍스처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뭐, 뭐 부활절? 부활절이 언제인지도 모르겠는데 나도 모르겠습니다. 부활절은 제가 아, 아, 제가 그렇게, 예, 아는 건 없어요. 그냥 뭐 이렇게 여러 가지 그런, 음, 컨텐츠들이 이제 많이 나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 진짜 이런 거 만드는 사람들 보면 진짜로 대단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것들을 이제 다운을 받는 사람들도 아마도 정말 더 대단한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드래곤도 있고, 오, 이 드래곤을 탈 수 있나봐요. 타거나 이제 뭐, 뭐 여러가지 이렇게 드-, 길들여 가지고 할 수 있는 그런 것 같은데 정말 멋있네요. 아주 좋습니다. 네, 그 엄청, 엄청 좋고요. 자, 다음은 이제 한번 이제 플레이를 눌러서 어떤 것들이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할 거고요. 일단은 제가 이제 하는 거는 일단 한번 평면에서 무한맵 하고, 그리고 실험적 게임 플레이 사용 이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여러분들한테 여기서 이제 알려드릴 거는 먼저 월드로 한번 들어가서 알려드릴게요. 네, 자, 여러분들 이제 여기서 마인크래프트 월드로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 보면, 어, 마인크래프트 월드는 항상 똑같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뭐 기본적으로 뭐 버그 체인저, 어, 뭐 버그 픽스 같은 거가 이제 업데이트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또 여기서 이제 바로 엄청난, 엄청난 그런 마인크래프트의 업데이트가 또 이제 나왔는데요. 그게 무엇이냐? 바로 먼저 가야 될 곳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좀 약간의 렉이 걸리긴 하는데 이제 가야 될 곳이 있어요. 바로 이제 locate라는 명령어를 사용해서 제가 가보도록 할 곳은요, 바로 Pillager Outpost라는 곳이에요. 바로 이게 어디냐? 바로 그걸 한번 제가 그걸 한번 거-, 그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Outpost라고 한번 쳐보고, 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이제 한번 이렇게 해서 pillager, 바로 이 Pillager Outpost, 바로 pillager에 있는 이 약탈자 기지를 한번 이제 가보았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아무런 약탈자가, 어, 그냥 일반적으로 다 똑같이 생긴 이 평범한 약탈자가 생겨났잖아요, 여러분들. 네, 잠시만요. 제가 지금 뭔가를 이제 이펙트를 잠시만 이거 좀 끌게요. 네, 제가 잘못했네요. 자, 클리어 이렇게 해놓고 잠시만요. 네, 어쨌든 이렇게 뭐 pillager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얘네들을 죽였을 때는 네, 이렇게 해서 뭐 그냥 뭐 아무것도 다 주지만 pillager가 있잖아요. 네, 일반적으로 이제 생긴 pillager가 있는데 바로 여기 보면 이 아이가 또 생겨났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pillager 대장이 바로 마인크래프트 피이에 네, 드디어 생겨났네요. 바로 여기는 이 pillager 대장의 이제 그거는요, 바로 얘네들은 이제 바로 여기에는 이렇게 쇠꼬챙이를 이렇게 끼고 있어요. 예. <laughs> 진짜 이렇게 쇠꼬챙이를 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원래 점 버전에서는 이제 쇠꼬챙이를 안 끼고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이렇게 쇠꼬챙이를 끼, 끼져 있는 이 pillager 대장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리고 한번 얘네들 한번 때려 보도록 할게요. 자, 얘네들을, 아, 얘, 이 pillager 대장 한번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해서 pillager 대장을, pillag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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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llager 대장을 죽였을 때 이렇게 네, 저런 약탈 관련, 네, 여기는 이 Bad Omen이라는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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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바로 저 Bad Omen이라는 저 이제 그 뭐 이제 이펙트가 이제 생기는데요. 저거를 통해서 이제 약탈자 업데이트가 이제 완벽하게 그렇게 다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음. 그리고 저기는 저 pillager 대장은 어 아무런 command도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소환이 불가능하더라고요. pillager 대장은 이제 다르게 뭐 소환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음, 불가능해요. <laughs> 어쩔 수 없나 봐요. 업데이트는 그냥 이거예요. 일단은 먼저 pillager 대장이 이제 완벽하게 저렇게 구현이 잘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뭐 여러가지 뭐 버그 픽스 같은 것들이 아마도 그렇게 업데이트가 되지 됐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어쨌든 여기서 뭐 저는 뭐 황둥이었고요. 뭐 여러분들도 한번, 음, 한번 마인크래프트 이제 일 점 일일 점 일영 버전, 네, 이제 곧 있으면 아마도 정식 버전이 아마도 그때 출시가 되지 않을까. 또 정식 버전이 나오면 아마도, 음, 정식 버전 나와도, 음, 똑같지 않을까요? <laughs> 네, 아마도 pillager 대장은 이제 아마도 똑같을 것 같고요. 그냥 지금은 이제 베타 버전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뭐 베타 버전 한번 열심히 한번 플레이를 해보세요. 자, 어쨌든 저는 여기까지 뭐 황둥이었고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일 점 일일 점 일영 버전 한번 리뷰를 해봤고, 여러분들 뭐, 뭐 재밌게 보셨으면 뭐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죠? 네, 이렇게 해서 작은 업데이트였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 빠빠!